와, 나리꽃이 너무 예쁘죠? 너무 예뻐요. 너무 예뻐. 색감이 환상적입니다. 이 나리꽃 보니까 또 나태주 시인의 풀꽃이라는 시가 생각이 나네요. 나태주, 제목 풀꽃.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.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. 너도 그렇다. 너도 그렇다고 자세히 보고 오래 보아야 아, 그 사람의 진가를 알거나 그 가치를 더 발견할 수 있겠죠. 그냥 스쳐 지나가는 인연들도 많지만 그런 진가를 발견할 수 있는 그런 인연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.